선생님, 이번 시간은 띠별운세 지금 해주시고 계시는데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띠해의 용띠입니다.
네. 음. 아, 용띠.
네, 나이별로 부탁드릴게요.
음. 용띠는 내년에 이제 갑진년이 음. 들어오면서 굉장히 활발하고 또 추진력도 강한 그런 한 해를 맞이해요. 그래서 스물넷에서 이제 내년에 스물다섯이 되는 우리 경진생들은 자기네 주관을 뚜렷하게 표현하는 한 해니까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도 좀 표현을 하면서 너무 소극적인 자세보다는 좀 적극적인 자세를 좀 취하시는 게 훨씬 더 득이 되고, 그렇다고 해서 타인의 의견에도 조금 귀를 기울이는 유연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 남의 말을 안 듣거나 내 고집대로 하는 거는 조금 본인한테 손해일 수가 있으니까 서로 좀 이렇게 유연성 있게 잘 조합을 이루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면 모든 일들이 원하는 대로 순조롭게 풀리는 운기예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뭐 대학원을 가기 위해서 아니면 공무원 시험을 보기 위해서 뭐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나름 다른 어떤 학위를 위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추진력이 좀 일어나지 않고 집중력이 좀 저하된다 그러면 내가 지금 앉아있는 방향에서 바라보는 곳이 어느 쪽인가를 좀 보셔야 돼. 만약에 내가 지금 북동쪽을 바라보고 있다면 책상 같은 경우 뭐 스물넷에서 스물다섯 살짜리 학생들을 두고 계시거나 지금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회사에서도 내 자리 자체가 조금 방향이 어떤가를 좀 보고서는 북서쪽 방향으로 조금 내가 바라보고 앉으면 좋아요. 책상을 좀 그쪽으로 돌린다든가 그렇게.
음,
그러면 훨씬 더 집중력도 좀 좋아지고 운기 자체가 발복이 되니까 그런 것도 하나의 이제 방법이다. 그러니까 팁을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스물넷에서 내년에 스물다섯이 되는 우리 경진생들은 조금 더 좀 활동적이고 추진력 있게 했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미뤄왔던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을 시도해도 굉장히 좋아요. 운기 자체가. 그래서 원하는 대로 순조롭게 풀리는 운기니까 그렇게 좀 추진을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서른여섯에서 이제 내년에 서른일곱이 되는 무진생들은 재정적인 면에서 조금 신중하셔야 돼. 왜냐하면 불필요한 지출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요. 물론 내가 그만큼 벌기도 하고 운기가 좋아지면 또 더 잘 벌 것 같고 일이 잘 될 것 같고 이런 마음들이 많이 생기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또 지출하지 않아도 될 것들을 또 성급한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지출을 한다거나 이렇기 때문에 그런 철저한 관리 계획이 좀 필요하다. 요것만 잘 하시면 괜찮겠다. 직장인들은 어, 자기 개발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내가 어떤 프로젝트나 어떤 것들을 업무를 맡더라도 조금 그런 것들을 내가 능률성 있게 효과적으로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준비가 돼야지만 좋은 기회를 맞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것들을 뭐 공부를 한다든가 조금 더 노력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아, 새해가 들면 해야지, 아니면 올해도 내년에 이런 것들을 준비해봐야지 라고 했으면 작심삼일이 되지 않게끔 그런 것들을 꾸준하게 좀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음.
개인 사업자들은 무리한 확장이나 이사 변동 이런 것들이 어, 뭐 또 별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안 하시면 좋겠고, 이동수가 들어와 있지 않다 하더라도 이동을 해야 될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이동수가 들어와도 이동이 불리한 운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별로 좋지가 않으니까 이사 변동은 조금 어, 후년으로 좀 미루시거나 하반기로 좀 미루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새로운 것보다는 기존에 내가 끌고 가던 것들, 이런 것들이 오히려 재물이 돼서 돌아오니까 어, 개인 사업자들은 그런 쪽으로 좀 신경을 좀 바짝 쓰시면 좋겠고, 우리 서른여섯의 무진생들은 내년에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이 인간관계, 대인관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 한 해예요. 그래서 어, 서로 마음을 헤아린다든가 대화를 많이 한다든가 또 이래야지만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잘 면해갈 수 있지, 독불장군식으로 뭐 만약에 결혼을 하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또 아니면 오래도록 이제 장기 연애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믿거라 하고 내 마음대로 했다가는 이별수도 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신경 써야 되고, 대인관계에서도 독불장군식은 오히려 내가 고립되는 운기예요. 그래서 같이 협력해서 발맞춰서 가는 것들이 좋으니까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마흔여덟에서 내년에 마흔아홉이 돼요. 우리 병진생들. 과거에 미련을 두지 말고 현재에 조금 집중하시면 돼요. 그동안에 많이 삼재 때문에 힘들었고 또 이것저것 내년에는 이제 아홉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미련을 가지고 막 그동안에 안 됐던 거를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든지, 아니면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올해도 그 일이 있을까봐 먼저 겁을 내고 자불안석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별로 큰 도움이 되질 못해요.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 시기다. 그래서 과거의 어떤 인연들도 좀 정리를 하는 단계가 좀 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중요한 시기니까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나친 간섭이나 뭐 이런 부분, 이런 건 대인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조금 다툼을 방지하고 어, 시끄러운 일을 조금 미리 어, 차단을 하려면 너무 지나친 간섭이라든가 뭐 사소한 것까지 더 너무 신경을 써준다고 하는 것도 간섭으로 느껴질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 사랑하는 사람하고도 마찬가지지만 대인관계에서도 너무 좋다고 갑자기 뜨거워지지도 말고 또 너무 가깝게 지내지도 말고 어느 정도 적당한 선이라는 게 조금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재물 같은 경우에서는 어, 비교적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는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그만큼 활동력이 많아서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되니까. 그렇지만 만족할 만한 이익은 분명하게 얻는 거예요. 재물 쪽으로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런데 이제 어, 한 가지 주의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병진생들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한 해가 될 거기 때문에 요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런 부분 때문에 조금 사람이 까칠해진다든가 이러면 그동안에 내가 만들어 놨던 것들을 오히려 내가 좀 손해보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스트레스 조심하시고, 또 그런 게 있다면 그때그때 빨리 해소하고 푸셔야 되고, 또 어떤 얘기를 들었으면 너무 곱씹고 생각하지 마시고 툭툭 털어버리시는 거 좀 내려놓을 건 내려놓으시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보시면 되고, 어, 올해 육십이고 내년에 이제 환갑이 되죠. 우리 갑진생들. 자기의 육십 갑자가 지나서 한 살이 되는 내 태어난 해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새로 출발하는 한 해이기 때문에 자신감도 넘치고 도전을 원하거나 뭐 그러면 도전도 가능하고, 또 명예가 또 도전보다도 뭐 재물이나 이런 것보다도 명예가 올라가는 한 해이기 때문에 내 이름값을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어, 문제가 어떤 것들이 생긴다 하더라도 주위의 도움을 받는 것도 있겠지만은 본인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힘을 기르시면 내년은 무조건 추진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밀고 나가실 수 있고, 또 내 의지와는 반대로 어떤 조언을 따르는 건 좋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데 혹시라도 안 될까봐 남의 의견을 전적으로 다 수용해서 내 의견을 배제하는 것도 나빠요.
음.
그 내년에는 내 생각, 또 추진력 이런 것들이 같이 발맞춰서 가야 되는 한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모든 사람들한테 다 칭찬받을 수는 없어요. 어, 몇몇은 또 나쁘다고 할 수도 있고 반대 의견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너무 뭐, 어, 안 좋은 어떤 얘기를 듣는다고 해서 그런 거에 너무 집착하고 신경 쓰지 말고, 왜냐면 이 용띠들이 남을 배려하다 보니까 남들한테 어떤 안 좋은 소리를 듣는 거에 되게 예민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아닌데 그런 소리를 들으면 막 갑자기 급 흥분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율을 잘 하셔야 되겠고, 뭐 그렇다 보면 뭐 구설 같은 것도 별 신경을 쓰지 말라는 얘기니까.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당연한 건 없거든요. 당연한 거는. 그래서 어, 소중함도 알아야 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상대가 알아주지 않는다 그러면 아유 그럴 수도 있지, 알면서 표현을 안 하겠지 라는 것보다는 말을 안 하고 있을 때는 어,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모르면 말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애정 문제에서도 대화 소통이 조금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내년에 환갑수잖아. 뭐 요새는 환갑잔치 절대로 안 하지만 환갑이다라는 어떤 명목을 가지고 뭐 친구들끼리 모임을 한다든지 아니면 가족하고 해도 또 뭘 한다든지 자기 직장 사람들끼리도 뭐 환갑이라고 해서 뭘 밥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어떤 이름을 져서 뭘 하는 것들, 생일상을 받거나 막 이런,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시는 게 오히려 내년 환갑수를 잘 넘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왜냐면 환, 이게 생일 파티를 막 거하게 한다든지 막 친구들 만나서 막 환갑이라고 어디 막 해외여행을 간다든지 막 또 직장 동료라든지 아니면 가족 간에도 막 환갑이시라고 막 뭘 한다든가 이런 것들, 그러니까 미리 환갑 전에 하시든지 어, 거하게 어떤 이름을 모여서 그런 풀이를 한다든지 잔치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게 좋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매매운 같은 경우에는 열려 있어요.
음. 음.
그런데 그렇지만 우리가 매수 뭐 산다든지 매매 어떤 문서를 잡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문제들이 생각보다 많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어, 오히려 그렇게 한다고 하면 금전적으로 조금 고난을 겪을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얻은 것에 투자를 한다든지 무리하게 뭐 어떤 물건을 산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그냥 지키고 가는 것도 괜찮고 내가 어떤 물건을 파는 거는 괜찮아요.
음.
오히려 내가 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올해 칠십이고 내년에 칠십셋이에요. 우리가 이제 보통 육십, 육십 대까지, 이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말씀을 해드리는데 칠십 대를 안 해드리면 엄마 아빠들이 막 전화하셔가지고 우리는 사람도 아니냐, 늙었, 늙었다고 뭐 우리는 뭐 뭐가 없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제 짜-, 짧게라도 말씀드릴게요.
네.
서두르거나 급한 마음 갖지 마세요. 내년에 임진생들은 조금 차분한 마음을 가지셔야지 어, 관계 유지나 여러 부-, 부분에서 실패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성격이 굉장히 급하시거든요, 임진생분들이. 그래서 뭐가 어떤 일이 생기면 그게 빨리 해결돼서 답이 나와야지 직성이 풀려요. 막 그 뜨뜻미지근하고 어디 들어갔다 화장실 갔다 볼일 보고 뒤처리 안 한 것 같이 이렇게 막 그런 것들을 별로 싫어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그렇다 하더라도 그 사람 상대방은 또 어떤 경우의 수가 있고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래서 조금 기다려줄 줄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 약간 그 가족 간에도 그런 걸 너무 고집하면 고립되실 수도 있고, 이제 아예 아우 우리 부모님은 원래 그래 그러고 이렇게 완전히 자식들이 조금 서운한 마음에 조금 찾아뵙는 횟수가 줄어들 수도 있고 대화에 단절이 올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서두르거나 급한 마음을 갖지 말고 조금 릴렉스 했으면 좋겠고, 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추운 겨울에 얼어붙은 개울가에 얼어붙은 줄 알고 발을 넣었다가 빠지는 형국이에요. 그러면 굉장히 춥겠죠. 어, 그리고 또 황당하고 내년 수에는 건강에 그런 적신호들이 좀 오는 시기니까 어, 이 우리 임진생 엄마 아빠들은 몸으로 치는 한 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건강 부분, 사고수, 질병 이런 거, 또 내가 현재 가지고 있던 어, 계속해서 치료를 하면서 계속 어, 보고 있는 어떤 질병이나 내 지병이 있다면 그런 부분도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낙상이나 골절은 기본이겠지만 우리가 뭐 추운 앞으로 겨울이 계속 이제 이어질 거니까 갑자기 추운데 나가시거나 어, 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갑자기 화장실에서 변비가 있어서 힘을 준다든지, 아니면 무거운 거를 또 혈기왕성해서 또 생각만으로도 그냥 무거운 걸 들다가 그렇게 혈관 쪽으로, 그래서 뭐 뇌경색이나 뇌출혈이나 이런 부분도 조금 신경 쓰셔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쓰시면 큰 탈 없게끔 넘어가실 수 있으니까, 용띠들은 내년에 굉장히 추진력도 강하고 또 활동적인 한 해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게 있다면 조금 조심성을 가진 상태에서 적극적으로 조금 돌입하고 또 추진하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내년 한 해를 망하는 삼재라 하더라도 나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잘 보내셔서 좀 득이 되는 한 해를 좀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용띠라서 용띠들한테 굉장히 애착이 많거든요.
네.
그동안에도 많이 힘들게도 살아왔지만 용띠들이 그렇게 또 금전적으로 고난을 겪지 않고 나름 또 베푼 게 많아서 걷어들이는 한 해다라고 또 생각하셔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열심히 좀 내년 한 해 어렵더라도 좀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